네, 안녕하십니까. 롯데마트 과일팀에서 MD로 근무하고 있는 신한솔이라고 합니다. 네, 저는 오늘 과일 소비 트렌드 변화와 대응 방안이라는 주제로 발표드리겠습니다. 네, 목차는 세 가지로 이루어져 있고요. 트렌드 변화 요인을 먼저 다루고, 그리고 소비자 구입 행태 및 선호도 변화, 그리고 소비 확대를 위한 대응 방안, 이렇게 세 가지 주제로 발표하겠습니다. 네, 먼저 가장 처음인 변화 요인 중 가장 크게 와닿는 소비자 물가 지수의 상승인데요. 앞에서도 많은 말씀을 들으셨겠지만 다양한 상품들의 가격이 오르고 있다. 이것으로 인해서 특히 농산물에서 가격이 많이 오르고 있다. 이로 인한 소비자의 트렌드 변화는 확실히 변화하고 있다로 보고 있습니다. 일례로 현재 판매되고 있는 선물 세트, 사과 선물 세트를 보자면 5년 전만 해도 3만 원이면 구매 가능했던 것이 이젠 7만 원 해도 구매할 수 없다로 보여지고 있고요. 두 번째는 소비 채널의 다양화와 원인입니다. 많은 분들도 이용하시겠지만 당연히 대형마트보다 쿠팡, 컬리, 네이버 등과 같은 온라인 마켓의 점유율이 점점 상승하고 있는 추세입니다. 우측을 보시면 대형마트를 왜 더 이용하는지에 대해서 2,000명 정도의 고객을 상대로 인터뷰를 했었는데요. 대형마트는 상품이 더 많기 때문에 이용한다. 그리고 26%의 소비자는 상품 품질이 좋아서 이용을 하고 있다는 말씀을 하셨고, 대형마트를 이용하지 않는 가장 큰 이유 중에 40%의 답변은 소득이 줄었기 때문에, 즉 돈이 없기 때문에 이용을 줄이고 있다로 말씀을 하셨습니다. 세 번째 변화 요인은 SNS 영향력의 증대인데요. 이번 발표 준비를 하면서 가장 크게 놀랐던 부분입니다. 첫 번째를 보시면 33%의 소비자들은 SNS를 통해 구매를 할 의사가 있다로 답변을 주셨고, 43%는 전통적인 포털 사이트, 즉 네이버나 구글보다 SNS를 활용해서 제품 정보를 검색하고 있다. 그리고 46%는 SNS를 통해 새로운 제품과 서비스에 대한 정보를 획득하고 있다고 답변을 하셨습니다.
또한 31%의 경우 인플루언서의 추천에 따라 브랜드와 제품을 바꿀 의향이 있다로 말씀을 주셨는데, 이는 MZ세대뿐만 아니라 베이비부머 세대도 10%에 달하는 답변을 하셨고, 절반 수준의 소비자들은 SNS에서 본 제품을 찾기 위해 오프라인 매장이나 온라인을 찾을 의향이 있다고 답변을 주셨습니다. 가장 마지막 요인으로는 폭염인데요. 앞서 말씀을 많이 하셨기 때문에 더 이상 설명하지 않고 가장 우측을 보시면 폭염으로 인한 과실 수급 불안정으로 인해서 사과, 배, 감귤 대신 대체 과일의 소비가 늘고 있습니다. 앞서 발표해 주셨던 스마트팜을 활용한 딸기, 토마토 등의 수요가 늘고 있고, 약 4년 전 대비해서 당사의 딸기 판매량도 30% 이상 증가하는 수치를 나타내고 있습니다. 또한 김장용이나 갈비 등을 해 먹을 때 배를 갈아서 활용을 하는데 배값이 비싸기 때문에 배주스를 대체한다거나 하는 트렌드가 확산하고 있는 것을 명확히 볼 수가 있습니다. 네, 두 번째로는 소비자 구입 행태 및 선호도 변화인데요. 과일 소비 트렌드가 정확히 양극화되고 있다라고 판단을 하고 있습니다. 가장 큰 요인으로 봤을 때 가성비 상품이 판매량이 급격히 증가하고 있는 것을 볼 수 있는데요. 해당 수치는 24년 1년간 당사의 과일 판매량을 나타내는 것인데, 즉 B등급, 조금 못생기거나 흠집이 있거나 한 과일들의 신장률이 거의 50%에 달하는 걸 볼 수가 있고, 당사의 과일 매출 구성비에서 2.5% 이상 확대되고 있는 것을 명확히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그와 정반대에 있는 프리미엄 상품, 즉 일반 상품 대비 다소 비싼 상품들에 대한 신장도 명확히 두드러지고 있는데요. 분명 일반 상품보다 비쌈에도 불구하고 소비자들이 비싼 과일들, 프리미엄 상품을 구매하고 있다는 것도 확실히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이에 대한 연장선으로 봤을 때 식품 소비 행태 조사를 매년 확인하고 있는데, 과일을 구매할 때 가장 결정적으로 고려하는 요소가 무엇인가 하는 걸 보면 맨 첫 번째는 가격인데, 가격의 구성비는 그렇게 생각보다 높지 않은 걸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즉 맛과 품질이 60%에 달하는 수준을 나타내고 있어서 저희는 항상 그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가격은 중요하지만 여전히 과일은 맛과 품질로 구매를 한다라는 저희는 방향을 정하고 그쪽으로 상품을 만들고 판매하고 있습니다.
가장 두드러지는 것은 앞서 말씀하셨듯이 신품종 과일 과채의 개수도 증가하고 있고 매출도 증가하고 있다는 것인데요. 20년 대비해서 당사에서는 24년 101개 품종, 즉 신품종, 새로운 품종을 판매했고 이는 국산 과일 매출 구성비의 7%에 달한다고 보고 있습니다. 가장 두드러지는 것은 토마토, 딸기 등 트렌드가 점점 올라가는 과채의 품종이 급격히 증가하고 있는 걸 볼 수 있고요. 또한 사과뿐만 아니라 감귤, 망감 등 전통적인 과일에서도 점차 신품종의 구성비가 증가하고 있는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과일 소비 확대를 위한 대응 방안인데요. 당사의 가장 첫 번째 차별화 포인트는 품질의 차별화입니다. 가격이 점점 올라가는 과일을 비싸기 때문에 더 맛있어야 된다라는 소비자의 니즈는 확실합니다. 저희가 매일매일 VOC를 확인하고 있는데 VOC에서 가장 많이 하시는 말씀이 이 가격에 구매했는데 맛이 없다라는 말씀들을 많이 하십니다. 저희의 차별화는 고당도와 고품질 과일입니다. 첫 번째는 초고당도 과일, 즉 고당도보다 더 나아간 초고당도 과일의 판매를 늘리는 것이고요. 그리고 고당도 과일, 즉 1브릭스라도 더 달콤한 과일을 판매하는 것입니다. 당사가 2년 전부터 지속적으로 확대하고 있는 AI 선별이라고 해서 당도 선별 외에 외관이나 내부를 선별하는 기술을 추가하는, 그럼으로 인해서 실패 확률을 떨어뜨리는 과일을 판매한다라는 차별화 포인트를 정하고 있습니다. 두 번째 차별화는 품종의 차별화입니다. 더 이상 일반적인 품종을 잘 재배하는 기술만으로는 더 이상 소비자들에게 소구할 수 없게 되었는데요. 2020년만 하더라도 당사의 상품에는 딸기면 딸기라고만 써 있었습니다. 그러니까 2024년 현재는 이게 어떤 맛을 가지고 있는지, 이것이 무슨 어떤 특징이 있는지, 그리고 어떤 품종인지를 나타내는 설명들을 써서 고객들에게 소구하고 있습니다. 5개의 어떤 품종이 3배가는 15개 품종으로 확대되고 있고요. 소비자들이 이름도 처음 보는 품종들이 늘고 있다. 그럼으로 인해서 품종 차별화, 즉 이 품종은 무조건 맛있다라는 인식을 줄 수 있는 품종들을 개발하고 판매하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 세 번째로는 기후변화에 대응하고 차별화 과일을 확대하는 것인데요. 가운데의 로고는 롯데마트에서 2025년에 런칭한 브랜드인데요. 이 브랜드의 개념은 이렇습니다. 즉 미래의 농업에 가까운 상품을 만들고 발굴하고 판매하겠다라는 것인데요. 여기서는 스마트팜, 기후변화에 대응하는 품종, 그리고 고품질 과일을 생산하는 농법, 그리고 차별화된 선별 기술과 친환경 저탄소 재배를 하는 과일 과채, 산지 이동, 즉 기존 제주도에서 재배하던 만감류가 충북이나 내륙으로 올라온 것들을 판매하고자 하고 있습니다. 당사가 이 방향을 정한 거는 지금 현재 많은 산지에서 이러한 움직임을 보이고 있고 국가의 정책 방향도 이 방향으로 가는 것을 확실히 캐치했고 소비자들의 니즈가 명확하다는 것을 확인했기 때문입니다. 이에 대한 반증으로 스마트팜 딸기에 대한 매출을 작성했는데요. 스마트팜 딸기 같은 경우 2021년은 판매를 하고 있지 않았습니다. 2022년부터 본격적인 판매를 하면서 연회 2배 이상 상승을 하고 있고 신장을 기록하고 있는데요. 스마트팜 딸기가 왜 좋은가? 두 번째 수치를 보시면 24년 딸기 전체 대비 스마트팜 딸기 폐기 비율이 개선되었다. 즉 3%나 덜 버려졌다라는 수치를 정확히 볼 수가 있습니다. 또한 딸기 분류 내에 롯데마트 딸기 분류 내에 스마트팜 구성비가 지속적으로 증가해서 24년에는 7%, 25년에는 15%까지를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이와 같은 지속적인 차별화 상품을 개발하고 판매하는 것이 과일 소비 확대를 위한 대응 방안이라고 강력하게 생각하고 있고 이 방향으로 과일을 판매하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 네, 제 발표는 여기까지입니다. 감사합니다.